안녕하세요, 회원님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저번에 배운 곡 잘 따라 해보셨죠? 오늘은 구슬비라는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하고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이제 시작합니다. 구슬비는 권오순 작사, 안병현 작곡으로서 경쾌한 곡이기 때문에 두투투투 두투투투 그렇게 부르셔야 합니다. 반박자가 많은 곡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툭툭 끊어서 부르시면 이 곡을 잘 살릴 수 있지요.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죠? 오늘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